우리 민주당의 그 백 년 정당 그리고 이십 년 연속 어, 집권을 약속하신 이해찬 당대표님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이제 여러분들이 아주 헌신적으로 지역위원회 활동을 잘 하시고 선거를 잘 치러서 우리 당이 전국정당으로서 명실상부하게 부상이 되었고 아주 큰 당이 되었습니다. 제가 전국을 지난 연말까지 많이 다녀봤는데 가는 데마다 그 지방의원들도 아주 많고 자치단체장들도 많이 당선이 돼가지고 아 이게 제가 정당하면서 이런 뭐 이렇게 큰 정당으로 이게 커 있는 모습을 아주 처음 봤습니다. 그만큼 예, 커졌기 때문에 책임도 그에 비해서 똑같이 커졌다고 지금 생각이 됩니다. 저희 당은 올해 평화경제 새로운 백 년을 그 금년도의 모토로 삼았습니다. 실제로 이제 우리 분단 칠십 년사가 올해로 말, 마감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졌습니다. 그 작년에 남북 정상회담이 세 차례나 있었고 북미 정상회담이 있었고 곧 이어서 북미 정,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면은 남북 간의 사 차 정상회담이 곧 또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남북 간에는 거의 종전선언을 한 거나 마찬가지일 정도로 예, 대립, 전시적인 대립은 많이 없어졌습니다. 이제 북미 간의 정상회담이 잘 이루어져서 그 종전선언을 하고 종전을 하게 되면은 비로소 한반도 평화체제가 그 시작되는 아주 중, 중요한 한 해가 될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됩니다. 이 중요한 시기를 맞이해서 우리가 칠십 년 만에 분단체제를 끝내고 평화공존체제로 넘어간다고 하는 것은 우리 현대사에서 그야말로 굉장히 소중한, 다시는 놓쳐서는 안 될 굉장히 중요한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민생경제를 아주 활력을 넣어서 여러 가지 골고루 잘 사는 포용적인 국가를 만들어내는 것이 문재인 대통령의 가장 중요한 그 과제라고 이미 선포를 하셨고, 그 신년 초부터 대통령께서도 굉장히 열심히 현장을 다니시면서 대화하고 소통을 하고 계십니다. 이 평화 체제에다가 이런 민생경제가 활성화되면 명실공히 그 두 개의 큰 축을 가지고 내, 내년도에 그 총선을 잘 치러낼 수가 있습니다. 이 이백오십삼 개 지역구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현재는 백, 백십, 백십사 개인가요? 백십오 개, 백십오 개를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데 그보다 훨씬 더 그 현역을 많이 늘리는 그런 선거를 잘 치러내면 비로소 이천이십이 년에 재집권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를 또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국회가 우리가 과반수가 안 되기 때문에 법 하나 통과를 못 시킵니다. 오늘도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광주에서 올라오신 희생자 어머니들이 국회 문 앞에서 농성을 하고 있어서 그분들 말씀을 듣고 오는 길인데 광, 광주 진상규명 그 조사위원회에 조사위원을 지금 자유한국당이 추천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사위원회 자체가 구성이 안, 안 되고 있으니까 어머니들께서 아주 복통이 터져서 와서 이 추운 겨울에 천막 하나 없이 이렇게 농성을 하고 계신 모습을 보면서 참 안타깝기 그지 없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다수 의석을 차지해야만이 이런 그 한나라당, 아니, 자유한국당의 그 행태를 종식을 시킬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총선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아주 올해 잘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것처럼 우-, 우리 당으로 오려고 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 저는 그렇게 인위적인 합당을 하거나 그 옛날 같은 그 이합집산하는 그런 것은 절대로 안 하겠다고 이미 공언을 했습니다. 우리가 사월까지는 객관적인 공천 기준을 만들어 가지고 아주 시스템으로 그 경선을 치르는 그런 공천 기준을 잘 만들어내겠습니다. 거기에서 이게 나오는 사람이 결국은 좋은 후보가 되고 좋은 국회의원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내년 총선을 잘 치러내면은 제가 보기엔 이천이십이 년 그 대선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올해는 제가 그 예산 정책 투어를 좀 일찍 하려고 합니다. 예, 일찍 해서 여러분들이 그 지역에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숙원 사업들, 민원 사업들을 내년 예산 편성할 때 이 반영을 해서 여러 가지 공약 사항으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 있도록 그렇게 하려고 올 상반기 중에 일찍 정책 투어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때 각 시도를 돌면서 할 텐데 그때 참여하셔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하시도록 준비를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도 좋은 가-, 토론회가 이루어져서 의견을 잘 모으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광온입니다. 저, 저는 그냥 이렇게 뵙고 악수하고 가려고 했는데 열한 시에 또 정론관에서 오일팔 유관단체 또 기자회견이 있어서 잠깐 거기 가야 돼서 인사만 드리고 가려고 했는데 총장님께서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어, 감사합니다. 어, 우리 당이 어려울 때 가장 어, 최일선에서 우리 당을 지키고 어, 또 대선, 지방선거를 성공적으로 이렇게 어, 치러주신 여러 위원장님께 진심으로 경의를 표합니다. 길게 안 하겠습니다. 내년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국회에 들어오실 것을 저는 기대하고 확신합니다. 여러분 자신하시죠? 네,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석입니다. 오늘 원외지역위원장들 워낙 많이 오셔가지고 자리가 없어 제일 뒤에 앉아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이해찬 대표님, 윤호중 사무총장님 감사드리고요. 저도 여러분하고 같은 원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서름, 애환 있으면 오늘 뭐 또 허심탄회하게 다 말씀해 주시고, 또 특히 이해찬 대표께서 당 현대화 사업을 박주민 최고위원에게 맡겨서 지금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당을 혁신적으로 개선하는, 개혁해내는 그런 좋은 제안들도 이 자리에서 많이 논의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박광온 최고위원님께서 모두 다 승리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도 똑같이 이하 동문입니다. 예, 오늘 좋은 자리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대표님께서 다 말씀해 주셔서 제, 제가 뭐, 어, 거기에 첨언할 부분은 별로 없습니다만 좀 아까 저 이영석 최고위원님 말씀하시는데 갑자기 드릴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어, 저도 지금 어, 원내고 사무총장을 맡고 있지만 어, 이 원외위원장을 꽤 오래 했습니다. 그러니까 순수 원외위원장도 사 년 동안 했고요. 그다음에 이 그, 어, 의원하고 나서 낙선한 전직 그, 어, 이 의원으로서 원외위원장도 사 년 동안 했으니까 꽤 오래 해본 거죠. 그래서, 어, 원외위원장님들의 고충을 잘 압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분들은 참 그 행복하신 분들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지난, 어, 재작년, 어, 이 대선에서 정말 그, 어, 이, 어, 압도적인 승리를 했고 또 작년, 어, 지방선거에서도, 어, 압도적인 승리를, 어, 만들어 주셨는데요. 어, 이런 것들이 모두 우리가 함께 만들어낸, 어, 이 승리이고 또 국민 여러분들께서 주신, 만들어주신 승리이기 때문에, 어, 그것을 아주 소중히 생각하고 저희가 그 위에서 당을 좀 더, 어, 이 멋진 당으로 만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올해는, 어, 우리 그 문재인, 어, 대통령 정부에서는, 어, 이제 삼 년 차를 맞게 되는, 어, 그런 한 해고요. 어, 그 삼 년 차를 맞으시면서 신년 기자회견을 통해서, 어, 이제, 어, 경제 또 혁신, 어, 이, 어, 포용국가에 대한 많은 비전을 또, 어, 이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또 어제, 어, 이 이해찬 대표께서 어, 기자회견을 통해서 올 한 해 동안 우리 당이 나가야 될, 어, 이 방향을 잘 제시해 주셨습니다. 어, 이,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어, 그렇게 우리, 어, 올 한 해 이천십구 년의 이 국정을, 어, 이끌어가는, 어, 가장 일선에 계신 분들이고 또 우리 당을, 어, 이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도 가장 현장에서 노력해 주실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해찬 대표께서 당선되시면서 약속하셨듯이 연속 집권의 토대를 닦고 또 당을 현대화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신 것처럼 어, 저희 당은 어, 그런 토대를 만들기 위해서 어, 하나하나 일을 추진해가고 있습니다. 특히 그 이, 어, 그 우리 당 현대화 작업을 이제 이 특별위원회를 만들어서 그래서 이제 국민의 요구, 당원들의 요구가 당 운영에 직접 이 반영이 되는 그런 그 이 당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보다 더 권리당원의 역할과 위상이 높아지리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것들을 통해서 권리당원들의 활동이 활성화되고 그것이 우리 지역위원회의 활성화로 이어지게 돼서 지역위원장 여러분들께서 지역을 관리해 나가는 데 있어서도 정말 자발적인 당원들과 함께하는 이 새로운 그런 그 국면을 만들어 나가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당 현대화 시스템이 이제 어, 앞으로 어, 한 사월 정도면 모습을 드러내서 이제 아주 완, 완벽하게 시스템이 갖춰지려면 한 어, 한두 달 정도 어, 이 그, 어, 과정을 거쳐서 완성이 되리라고 보는데요. 어, 이, 이, 이 당 현대화 과정에 어, 이 어떤 그 이 의견이 반영됐으면 좋을지 오늘 또 많은 말씀을 해주시면 어, 좋은 참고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 우리 예, 부총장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어, 다음 주에 있을 어, 이 우리 지역위원장 워크샵에도 준비를 잘 해주셔서 어, 이 모범적인 사례를 어, 잘 정리해서 어, 제출을 해주시면 음, 저희가 이 그 큰 상을 어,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우리 지역위원장 전체 이백오십여 명 어, 지역위원장이 모인 자리에서 어, 우수 사례로 어, 이 선정이 되면 어, 이 앞에 나가서 예, 그 이 지역 활동에 대해서 발표하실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잘 준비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어떻든 예, 우리 당이 올 한 해, 어, 이 정말, 어, 이 국정 운영에 차질 없이, 어, 이, 그 해나가면서 또 우리 당은, 어, 이 내년 있을 총선에, 어, 전국적인 승리를 준비하는 그런 한 해가, 아, 어, 되길 바라고요. 어, 이 지난, 어, 그 총선에서도 저희가, 어, 당선자 없는 지역이 있었습니다. 십칠 개 시도당 중에. 어, 작년에도 어, 압도적인 승리를 거뒀지만 그래도, 어, 이 한두 곳에 단체장을 배출하지는 못했습니다. 아, 그런데 내년 총선에서는 십칠 개 시도당 모든 지역에서 어, 정말 압도적인 어, 승리를 통해서 우리 당이 어, 이 앞으로 정말 연속 집권해 나가는 동안 명실상부하게 전국 정당으로서 뭐 전국의 모든 국민을 대표하는 어, 이 정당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어, 이 토대를 올해 만들어 주십사는 당부를 드리면서 예, 인사 말씀 대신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올 한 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